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의 말씀을 마주합니다. 말씀의 내용은 다윗의 참회의 기도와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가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개인적인 그 고난과 영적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떠한지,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원수들의 압박과 그 핍박 속에서요, 하나님 앞에 먼저는 겸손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를 의지하면서 구원을 호소하고 있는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보게 되죠. 다윗은 잘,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요, 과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해냅니다. 그리고 다시 소망을 붙잡는 믿음의 삶을 살겠노라고 그 결단을 이루어내며 노래하게 되지요. 오늘 이 시편 백사십삼 편의 말씀을 보면요, 인간의 절박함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대비되어져 나오고 있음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비록 우리의 삶의 자리가 너무 힘에 겹고 어렵다 할지라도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과 돌보심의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능히 이때도 낙심하지 않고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 하나님의 위로와 또 소망 주심을 발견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믿음 안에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이 다윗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은혜는 절망의 밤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의 도움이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하나님, 내가 의지할 분이 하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라는 믿음의 행위죠. 뿐만 아니라 그 손을 든 우리의 중심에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요즘 얼마나 더워요. 제가 작은 그 땅에 뭐 묘종 몇 개 심어가지고 농사 같지 않은 농사를 짓고 있는데 아침에 물을 그렇게 줘도요, 저녁이 되면 고추며 오이며 상추며 깻잎이며 그 햇볕을 맞은 모든 것들이 얼마나 타들어가는지, 마치 고기 구워 먹을 때 실수해가지고 상추나 깻잎이 그 불에 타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다 정말 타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런 더위예요. 땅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물을 줬는데 다 메말라져 있어요. 한참을 파야 땅의 젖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만큼이요. 다윗이 지금 오늘 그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너무나 메말라서, 그런데 그 안에 물이 뿌려지기를 기다리는 그 마음, 간절함, 사모함, 그것이 우리 영혼에 있냐라는 거예요. 다윗은 원수의 핍박과 자신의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깊은 영적 절망 가운데 머물러 있음을 경험합니다. 조금 앞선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지금 상황은 형편없어요. 죽게 생겼고, 아니 죽은 자처럼 버려둔 지 오래된 것 같은 절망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고난의 밤에 과거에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손을 든다라는 거예요. 마른 땅같이 사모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거예요. 우리 역시 삶의 어두운 순간에 하나님이 행하신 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해낼 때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 그것을 기억해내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이 약속의 말씀을 마주하면서 아, 그렇지 라고 떠올리는 거예요. 그 안에 회복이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나라가 멸망하는 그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받고 그 일이 그대로 땅에 실현되고 있음을 마주하는 선지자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때 그 슬픔의 노래를 이어 부릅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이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슬픈 노래를 이어 부르는데 그 안에서도 소망을 하나님께서 발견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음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할렐루야. 나라가 망했습니다. 지식층들은 그래도 어떻게끔 일으킬 만한 소망이 되는 사람들은 다 포로로 잡혀가는 형편입니다. 절망 가운데 처절하게 울 수밖에 없는데 탄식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래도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것, 경고의 말씀을 주셨던 것, 마침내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 형편 속에서 마음에 담은 것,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 한 가지. 그래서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라는 반전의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죠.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신 그 끝자락을 붙잡으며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의 마지막 절규와 같은 하나님 앞에 호소를 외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원망과 같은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 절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 이 아침 가득 찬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모든 뜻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두 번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피하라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런 은혜를 노래합니다. 이어지는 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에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다윗은요, 그 급박한 위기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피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실 것을 확신하며 고백하며 노래하지. 오늘 우리도요, 그 삶의 위기 가운데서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닌 하나님만을 유일한 피난처로 삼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과 이 절에 시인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어떻게 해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믿음 안에 있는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바라고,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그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펼쳐짐을 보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사, 아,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느냐. 이 아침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